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좋은 아침입니다. 오월이 벌써 시작이 됐습니다. 오월 한 달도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월삭 기도회 때마다 주문처럼 드리는 말씀이 있죠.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산다. 잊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제가 늘 이 얘기를 하는데 에, 은혜로 사는 거예요. 내 힘으로 사는 거 아니고 내 능력으로 사는 거 아니고 내 힘이 있어도 내 지혜가 있어도 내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밑바탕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인간의 한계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교만하지 말고 또 자랑할 것도 없고 어, 그렇다고 또 낙심할 것도 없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감사하고 기도해야 돼요. 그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처럼 에, 안 되면 기도하고 잘 되면 찬송하고, 그죠? 어. 에, 교만한 것도 죄지만 낙심하는 것도 죄라고 그랬어요. 왜 낙심하냐면은 내 힘으로 하려고 했기 때문에 낙심하는 거예요. 왜 교만하냐면은 내 힘으로 했다고 생각하니까 나 교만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 생각하면 잘 되면 감사한 거고 안 되면 또 기도하는 거고 이러는 겁니다. 늘 은혜로 사는 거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에, 오늘은 압살롬에 대한 얘기, 우리 어제 그제부터 계속 나오고 있죠. 에, 압살롬이 자기 누이 다말이 에, 암논이가 욕보인 것을 원한을 품고 에, 잔칫날을 정해가지고 그 형제들을 다 죽입니다. 그리고는 아버지의 원한을 사고 외갓집 그술로 도망을 가요. 거기서 삼 년을 지냅니다. 그 아버지는 아버지예요. 아무리 아들이 죄를 졌어도 외가에 가서 숨어 있으니까 그래도 그 아들이 보고 싶은 거야. 그러나 왕이 체면이 있으니까 말은 못하고 그 아들이 잘 있나 궁금한 거야. 그거를 요압이가 눈치를 챕니다. 아, 다윗이 에, 압살롬을 보고 싶어 하는구나. 그리고는 우리 아는 것처럼 에, 연극을 꾸며가지고 압살롬을 불러들이게 합니다.
그래서 압살롬을 불러들이기는 하지만 저 궁에 들어오기는 했지만 아버지가 이태 동안 이 년 동안 보지를 않았다고 그랬어요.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그래도 어떤 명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들을 용서해 주려면은 용서해 주는 명분이 있어야 되잖아. 뭐 아들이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든지 뭐 회개를 하든지 뭔가 있어야 되는데 이 아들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버티는 거야. 압살롬은 잘 버티는 거 하나는 잘합니다. 그래 놓고는 궁에 와 있어 이 년 동안 있어 보니까 답답한 거야 이제는 또. 그러니까 요압을 불러요. 그 불러도 오질 않으니까 한승질하죠. 요압의 밭에다가 불 질러버립니다. 그때 요압이 쫓아오는 거야. 누가 내 밭에 불을 질렀냐고. 그때 이제 압살롬이 얘기하는 거죠. 내가 왜 불러도 오지 않냐고. 나를 여기 불러놨으면은 우리 아버지를 만나게 하라 말이지. 응? 아니면 나를 차라리 죽이든지. 이게 뭐냐 말이야. 감금시켜놓고 말이야. 막 이러면서 땡깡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요압이 이제 다윗에게 전달을 하죠. 응? 압살롬이 아버지를 이렇게 만나고 싶어하니 좀 만나주세요. 그랬더니 오늘 삼십삼 절입니다. 삼십삼 절 요압이 왕께 나아가서 그에게 아뢰매 왕이 압살롬을 부르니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왕이 압살롬에게 아들에게 입을 맞췄다고 하는 얘기는 다 용서해 줘, 용서한다 그런 사인이. 그러니까 압살롬은 잘못해놓고선도 회개하고 용서받은 게 아니야. 속된 말로 땡깡 부려서 용서받은 거야. 응? 아버지 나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죽습니다 말이야. 막 땡깡 부려가지고 용서를 받은 거야. 결국요, 회개 없는 용서, 회개 없는 용서가 이 압살롬으로 하여금요 잘못된 판단을 하게 하는 거야. 또 국민들도 어 이제 압살롬이 아버지한테 용서받았으니까 이제 명실공히 장남이니까 이 나라의 후계자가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거기다 오늘 또 보니까 외모가 얼마나 충출한지 발끝에서 정수리까지 아주 모난 데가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서서히 압살롬이 잘못된 꿈을 꾸게 만듭니다. 이제 내일 나오, 내일 모레 또 계속 나오겠지만 결국 반란을 일으켜서 아버지를 대적하지 않습니까? 무엇이 이렇게 아들로 하여금 잘못된 길로 가게 했습니까? 회개 없는 용서, 채찍 없는 사랑, 그것이 아들로 하여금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게 어쩌면은 그 아버지의 잘못된 부정이 아들로 하여금 잘못된 길로 가게끔 내몰았다 이 말. 그러니까 압살롬도 참 잘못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아버지의 잘못된 사랑이 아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어간 거예요. 그래서 옛날 우리 어르신들은 사랑은 소, 자식 사랑은 겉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속으로 하는 거라 그래요. 결국 그 아들이 압살롬이 잘못된 판단을 해서 반란을 일으키고 끝내는 죽임을 당하고 말지 않습니까? 무엇이 아들로 죽음의 길로 이끌었어요? 아버지의 잘못된 판단이 아들을 죽음의 길로 이끌었다 그 말. 오늘요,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특별히 내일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부모에게 있어서 자녀는 다 어린이에요. 백 살 된 부모에게 칠십 살, 팔십 살 먹은 자녀도요 어린이입니다. 자녀가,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보다 더 속상한 게 어디 있어요? 자녀가 엉뚱한 길로 가는 것보다 잘못, 더 속상한 게 어디 있어요? 응? 오늘도 아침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신문을 잠깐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 어떤 응? 음주운전자가 음주운전을 피하기 위해서 경찰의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역주행하다가 오십 대 택시기사를 죽였는데 부닥쳐가지고 죽었어요. 그 아들이 와서 하는 얘기야. 우리 아버지 평생 고생만 했는데 지난달에 집 사가지고 생애 처음 집 사가지고 너무 좋다고 이번 토요일에 집들이 하기로 했는데 그 음주운전한 사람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음주운전 경력이 다섯 번이나 있다는 거야. 아니 어떻게 음주 경력이 다섯 번이나 있는 사람을 또 운전대를 잡게 하냐고 말. 약한 처벌이요. 자꾸 이렇게 잘못된, 잘못된 판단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들로 하여금. 강력한 처벌을 해줘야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는데 약한 처벌이, 솜방망이 처벌이 잘못된 판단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면은 음주운전하는 사람도 많고 신호 위반하는 사람도 많고 경찰서 가서 난동 부리는 사람도 많고, 이게 미국에서는 단속 한번 걸리면 벌금이 하도 세니까 법을 어길 생각을 못해. 경찰한테 대들었다가는 바로 그냥 정당방위로 총살을 당하니까 어디 감히 대들어요? 어디 경찰서 가서 난동을 부려요?
약한 처벌이 잘못된 판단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국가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엄하게 다뤄줘야 돼. 그래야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이미 잘못된 길로 가게 되면, 한번 구부러진 길로 가게 되면은 돌이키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때 가서 땅을 치고 후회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지금부터 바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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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하고 훈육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됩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처벌이 약하면은 잘못된 길로 가는 거예요. 처벌이 강해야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아버지 다윗이 그저 잘못된 부정이 압살롬을 그냥 옹야옹야 용서해 줬더니 결국 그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끝내 죽임을 당하잖아요. 그때 가가지고 내 아들 압살롬아 왜 울면 무슨 소용이 있냐 그 말. 진정 자녀를 사랑하는 길, 바른 길로 가게 하는 길, 그건 엄한 사랑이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학교를 안 가면은 얼마나 엄합니까? 부모들이 학교 안 가면 아주 때려 죽일 것처럼 난리를 쳐서 학교 다 다니잖아. 개근하게 만들고 우등상 받게 만들고, 얼마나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의 교육열에 대해서는 세계에서 일 등이잖아요. 그렇게 엄하게 하면은 자녀들이 바른 길로 간다니까. 근데 신앙생활하는 것만은 너그러울 수가 없다 이 말이야. 우리 신앙생활도 아이들 학교 가듯이 그렇게 좀 채근하면 좋겠어. 교회 안 가면 그냥 난리를 치고, 신앙생활 안 하면 아주 그냥 죽일 것처럼 난리를 치고, 그러면 그 아이들이 바른 길로 가지 않겠어요? 그래야 그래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복된 가정을 꾸리고 살아갈 수 있으리라 그렇게 믿어요. 우리 오늘 오월 가정의 달입니다. 요한 삼서에 보면 사도 요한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내 사랑하는 자들이 진리 안에서 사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다. 자녀들이 예수 안에서 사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다 그 말이에요. 믿음 안에서 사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다 이 말이에요. 우리 올 가정의 달, 우리 가정이 예수 믿는 가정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녀들이 온 식구가 예수 안에서 살게 해달라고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어요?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느덧 오월이 되었습니다. 가정의 달입니다. 정말 우리가 사랑한다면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가정을 사랑한다면 그 가정을 위해서 목숨 바쳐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온 가족이 예수 안에서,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정말 예수 믿는 가정, 예수 믿는 자녀들, 예수 믿는 부모들 하나님께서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